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단면도 리폼을 한 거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블로그에도 올렸었어요. 이렇게 했는데 얘는 하다가 말았는데 얘는 이렇게 뺄 수가 있게 만들었어요. 옆에를 뚫어놔서. 그리고 얘는 이렇게 눈, 코, 입은 다 그 매니큐어로 한 거예요. 매니큐어에 물감으로 색을 냈어요. 투명 매니큐어에. 얘는 양면이라서 위험하고. 그리고 얘는 이렇게 생겼고요. 얘도 이렇게 생겼어요. 얘도 이렇게 생겼고요. 얘가 제일 귀엽다고 사람들이 많이 아시는데 저는 이 아이가 제일 귀엽더라고요. 눈이 큰 게. 수제 스케르쿤이에요. 수제. 그리고 이거는 1년 정도 됐는데 모데나 소프트로 만들었어요. 얘는 파스텔 묻은 거고요. 투명 매니큐어로 칠해줬어요. 가운데 샌드위치처럼 하얀색도 붙어있고요. 이상이에요. 네, 이렇게 단면도 리폼이 한 거를 소개가 끝났고요. 제가 다음에는 단면도 리폼하는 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